자, 노권이라는 말 자체가 못 알아듣는 얘기죠. 이게 그냥 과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체력 자체가 너무 약해서 과로가 쉽게 되는 사람도 있고, 체력은 정상인데 활동이 너무 많아서 과로가 될 수도 있죠. 그 둘 다 포함되는 것이 노권이라는 개념입니다. 그래서 심장하고 폐가 고장이 난 건 아닌데 기능이 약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쉽겠어요. 그래서 얘가 항상 지쳐 있다 보니까 항진된 상태가 됩니다. 지쳤다는 거죠. 허걱대는 거예요. 그래서 심장 폐를 중심으로 해서 상부에 열감이 생깁니다. 상부에 열감을 호소하겠죠. 땀이 흘렀는데도 불구하고 열이 처리가 안 되면 이제 머리 쪽으로 열이 공격을 하니까 우리가 편도가 부어서 열을 가두려고 할 겁니다. 그래서 편도도 붓고 코도 막히고 코 쪽이라든지 다른 쪽에 염증이 생기기가 되게 쉬워지겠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래도 열이 처리가 안 되면 코피를 흘려서 열을 밖으로 빼려고 할 겁니다. 그래서 노권상이 되게 되면 열감도 호소하고 땀도 흘리고 감기 등의 증상도 잘 생기고 코피도 잘 나게 되겠죠. 그리고 배가 잘 아프게 되고 조금만 많이 걷고 움직여도 근육이 혈액이 부족해지니까 팔다리 힘 빠진다는 소리를 하게 될 거고요. 그리고 피부 쪽에 혈액이 잘 안 가니까 외부의 온도 변화에 민감해가지고 쉽게 감기가 걸릴 수 있을 거고요.